하나님.
감동시키신 하나님.
네. 우리도 하나님을 감동시키지만 하나님도 우리를 감동시켜요.
아멘.
그럼 할렐루야. 예.
네.
이 시, 백, 어, 시편 백이십, 백이십육 편은 어, 포로생활에서 돌아오는 이스라엘 백성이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기뻐서 꿈꾸는 것 같았도다.
네.
일 절에 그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예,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서 포로생활을 했잖아요. 할렐루야.
네.
우리도 어, 어느 순간에, 그죠? 세상 것을 바라보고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의 말씀처럼 한, 어, 땅의 것을 보지 말고 하늘의 것을 보라고 했는데 순간적으로 땅의 것을 보게 되면 포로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에 그 포로가 결박된 것이 다 풀어지게 될 척, 풀어지게 될 척, 풀어지게 될 척.
아멘. 아멘. 아멘.
예, 할렐루야.
네.
그 결박이 풀어져야 돼. 그래서 기뻐서 춤을 춰야 돼.
네.
그 결박이 풀어졌는데, 그죠?
아멘. 아멘.
보통 기쁜 게 아니잖아.
네.
날마다 춤을 춰야 된다니까.
아멘.
아, 풀어지면 춤출게요. 그것이 아니라 춤을 춰야 풀어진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할렐루야. 춤을 춰야 풀어지고 풀어져서 춤을 추고 우리 날마다 기쁨으로 기쁨으로 얼굴에 기뻐서 환해야 어딜 가도 환영을 받지.
네. 네. 아멘.
할렐루야.
네.
우중충 하면은 쟤는 무슨 집이 맨날 우환했나 봐. 오겠어, 오, 오라 그러겠어요? 오지 말라 그랬어요? 그죠? 오지 말라 그러지. 목사님도 마찬가지. 그죠? 제가 여기 왔는데, 그죠? 우중충 얼굴은 시꺼매지. 눈은 풀렸지. 사람 생선 저기 뭐야 시장 가면은 제일 먼저 보는 게 뭐예요? 눈 보잖아.
네.
눈 보잖아. 눈 갔으면서 그 생선 가야 안, 안 사?
간
안 사잖아. 갔잖아. 사람도 마찬가지야. 눈이 초롱초롱하고 아주 반짝반짝 빛나야지. 어? 왜 빨간색 안 발랐어, 집사님? 내가 빨간색 바르라 그랬잖아. 분홍 색깔, 막 빨간 색깔 막 발라가지고 막, 어? 막 눈 반짝반짝 막. 나 우리 아이들 눈 풀고 있으면요, 아기 때부터 막 바로 뭐 날라갔습니다. 어디서 눈을 풀고 있어요? 눈에 힘줘! 눈에 힘줘. 빡 힘줘. 어? 힘주고 막 당당하게, 그쵸? 그래야 막 일도 잘 풀리지. 마찬가지로 눈 풀어져가지고 옷도 대충 무슨 뭐, 어? 그죠? 뭐 까만색 뭐 시꺼먼 거 막 입고 와가지고 막 이러면은 저를 초청해 주겠어요? 안, 나, 난 안 불러. 그 사, 그, 그분의 북한, 저도 마찬가지로 부흥강사님 딱 보면 눈빛부터 얼굴부터 딱 봐요.
아멘. 그래.
어, 소개받아서 잘 모를 때가 있어.
네.
옛날에는 그랬죠.
음.
그 전에 많이 이제 부흥회를 많이 했으니까 이제 모르니까는 이제 어, 소개받으면 목사님 괜찮은 분 소개 좀 시켜줘요 이렇게 해서 오잖아.
음. 네.
그러면은 그날은 시켜 없으니까, 그쵸?
네.
오셨는데 어떻게 돌려보내? 그건 아니지. 그건 예의가 아니야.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
음.
그분이 어떻게 됐든 어쨌든 그 제단에 발을 들였을 때는 하나님이 허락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 그날은 하지만 두 번 안 불러. 할렐루야.
음.
목사님도 마찬가지예요.
음.
내가 우중충 해가지고, 그죠?
네.
어, 막 없어 보이고 막 이러면 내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죠?
네.
교회 분위기 망가져. 할렐루야. 막 힘도 막 팍팍 나고, 그죠? 막 걸을 때도 팍팍 힘있게 걷고, 할렐루야.
네.
그래야 아, 좀 뭔가 능력이 있나 보다 <laughs> 이러는 거지. 뭐 어, 어? 힘도 없어가지고 막, 아, 목사님 그래가지고 우리 은혜 받읍시다. 그러면 입더름도 없어져. 할렐루야. 막 힘이 나네. 막 내가 소리 팍팍 질러대니까 이게 왔을 때 힘이 하나도 없더니 영적인 걸 전 읽잖아요.
아멘. 아멘.
왔을 때 여기 뭐 어떤 영이 팍 날 누르더라고.
아.
찬양도 그래서 막 신나게, 그래서 막 팍 쳐야 되고, 네, 막 찬양으로 쳐야 되고, 기도로 막 샤카라스코 올렸네, 샤카라 막 이러면서 악한 영을 팍팍 물리쳐야 되고, 할렐루야.
네. 네. 네.
막 귀를 팍팍 어, 눌려야 돼요.
네. 아멘.
어, 우리는 그렇게 힘있게 이 세상을 살아, 능력으로 살아야 돼.
네. 네.
그게 성령님이에요. 우리 예수님과 함께하면, 예, 성령님과 함께하면, 예, 그런 힘 있는, 능력 있는, 어, 에너지 넘치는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아멘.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포로가, 포로에서 풀렸는데, 그죠?
네.
어, 우리 칠십 년인지 사십 년인지 십 년인지 몰라. 각자 나름대로 알고 있을 거야. 내가 몇 년 동안 그 눌렸던 게 있었는데 이 시간에 그 기쁨으로 회복되게 될 첫, 결박될 첫, 기뻐하게 될 첫, 이 시간에 찬양하며 기뻐하게 될 지어다.
아멘. 네. 네. 네.
그럴 때 모든 질병이 치유되는 거예요.
네.
음. 걱정하면 티베트 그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잖아요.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그죠? 그럼요. 어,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걱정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하지 말라는 거야. 말라. 걱정하지 말고 나는 춤을 추고 찬양하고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고 가정을 위해서 어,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리 가정 여기 와서 딱 쓸고 닦으면서 어?
네. 네. 네.
봉사하면서 뭐 필요한 것이 없나 하면서 이거저것 어, 아버지 꽃도 요즘에 이삼천 원이면 사잖아. 그런 꽃도 빨간 꽃 노란 꽃 이런 거, 그죠? 비싼 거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거지 비싼 것만 좋아하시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런 것도 이렇게 갖다 놓고 봄이니까 우리 교회에 꽃을 갖다 놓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이제 그날 은혜 엄청 받았어요. 꽃 얘기가 나오네.
네.
응. 그러니까 꽃 이러고 사다 놓고 이렇게 놓으면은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네.
저도 꽃 별로 이렇게 막 비싸니까 신경을 못 썼어요, 그동안.
음.
근데 요번에 이제 이전하면서 아, 꽃에 좀 신경 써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어, 쿠팡에도 또 시켜보니까 싸더라고요. 만 원이면 사더라고. 그래서 만 어, 사천 원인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에 철쭉 그리고 두 개 시켰어. 두 개니까 삼만 원이면 사잖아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싼 거, 뭐 대형교회는 그죠? 몇십만 원씩 들여서 저는 그때 대형교회 다닐 때 몇십만 원씩 어, 뭐 일주일에 꽃, 꽃 하고 그랬었어요.
네.
우리는 근데 내가 개척하니까 누가 꽃 하나 하는 사람이 없어. 이게 참 얼마나 슬픈 일이에요. 물론 이제 헌금이 들어오니까 거기에서 어, 내가 이제는 하지만 그래 누가 이제 목사님, 저는 많이 했어요. 저는 목사님들 다니면서 목사님 교회에 꽃도 이렇게 많이 하고 많이 했었어.
그래가지고 어, 그런 생각이 들어. 아, 나는 아버지 누가 꽃 어, 하라고 성전에 어, 꽃 하라고 해주는 분도 없네. 어, 그런 마음이 이렇게 씁쓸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할렐루야.
네.
그래도 기뻐서 우리는 춤을 춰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네, 우리는 기쁜 거예요. 당장에 기쁜 일이 없어도 우리는 기뻐해야 돼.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에서 칠십 년 된 어, 포로를 돼서 그곳에 풀려서 그 기뻤던 그것을 생각하면서, 그죠?
아멘.
얼마나 기쁘겠어.
아멘.
얼마나 그 마음을 가져야 돼. 날마다 그 마음 풀어됐던. 저도 그래요. 저도 좀 마음이 좀 무겁거나 그러면은 막 어, 내가 구원받았던, 그죠? 그 첫사랑을 회복하면서 막 그러면서 우리들 가는 거잖아요.
네. 아멘.
이전에도 보니까 기쁨으로 혀에는 찬양이 가득하고 웃음이 가득하고 그들의 기쁨을 헤아릴 수 없었다 그랬어요.
네.
할렐루야.
네.
예. 혀에 찬양이 예. 가득하고 웃음이 가득하고 어, 웃음이 가득해야지.
네.
내가 여기 와가지고, 그죠? 어딜 가든, 응. 어딜 가든 웃어줘야 좋아하지. 인상 팍팍 쓰고 막 있으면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웃어줘야지.
아멘.
응. 하나 뭐 하나 풀린 것처럼. 때로는 때로는 날마다 그러는 것이 아니라 상황 봐서 또 상가집에 가서 그러면 큰일 납니다. <laughs> 그러니까 상황 봐서 웃어줄 자리는 웃어주고, 할렐루야.
네.
그럼 하나님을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네.
아까도 어, 그 얘기가 자꾸 나와. 응. 하나님이 내가 꽃으로 탁 강단에다가 촥 이제 노란 꽃으로 막 빨간 꽃으로 열매로 막 이렇게 해놓으니까 하나님 저에게 막 감동. 응.
음.
오늘 제목이 뭐예요? 우리를 감동시킨 하나님. 그래가지고 신나게 제가 막 춤을 추면서 찬양을 했어요.
아멘.
어, 그러더니 꽃, 꽃이 딱 시들으니까 아, 또 마음이 너무 안 좋아. 그래서 시킨 거예요.
음.
어, 마음이 딱 안 좋아. 그러니까 어쨌든 하나님이 우리를 감동시키잖아요. 어, 감동시키기 위해서 우리도 하나님을 감동시켜야 한다는 거죠.
아멘. 네.
할렐루야.
네.
날마다 하나님을 감동시켜서 우리도 감동, 하나님께 감동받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축원합니다.
네.
할렐루야. 예, 믿음의 사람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어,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셨다 그랬어요.
네.
그죠? 하나님이 큰 일을 행하셨다 그랬어요. 어, 이 사건은 이제 어, 고레스 바사왕 있잖아요. 어, 고레스 칙령에 의한 포로귀환이었을 어, 때 그 배후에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예언을 이루게 하시려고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켰던 거예요.
네.
어떻게 하셨다? 하나님이 마음에 감동을 시켰다. 할렐루야.
아멘.
때때로 하나님이 그 마음에 감동시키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럼 그거를 무시하면 안 되고, 음, 그 감동을 받아들여서 행했을 때 하나님이 더욱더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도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이 나에게 먼저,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네. 네.
사실은 먼저 이렇게 어, 따라 그러면서 감동을 시켜주셔. 그럼 하나님이 우리가 그걸 올려드렸을 때, 순종했을 때 하나님과 그죠?
네.
그 축복의 그 문이 활짝 열어지는 거예요.
네.
할렐루야. 오늘의 그 축복의 문이 다 활짝 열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 고레스의 그 시, 어, 사건이 어, 역대하 삼십육 장과 이, 어, 이사야 사십사 장 사십오 절 또 예레미야 일 장 일 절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요.
아멘.
말씀은 그냥 안 봐도 됩니다. 어, 그건 중요하지 않아서 그냥 어디에 있다 이제 그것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포로귀환 역사 한가운데 있는 하나님 섭리의 그 손길, 예, 하나님의 은혜로 전혀 예측하지 못한 어, 또한 기대하지 못했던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기대하지 못했던 그런 기적이 일어나게 될 첫.
아멘. 아멘. 네.
예, 할렐루야.
아멘. 네.
예, 어떤 자에게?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예, 그 믿는 거예요. 나에게 기적이 일어난다.
아멘.
저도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네.
그 믿음으로 집회 때마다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기적이 있어서 치유가 되게 하시고 재정이 열어지게 하시고 할렐루야.
네. 네. 네.
사명을 감당하는 그 능력을 받는 그 기적이잖아요.
네.
그죠? 세상, 세상 사람들은 자다 뭐 죽었다 깨어나도 그죠? 어, 체험할 수 없는 걸 우리는 지금 체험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게 성령의 역사.
네.
얼마나 큰 은혜예요. 어, 세상 사람들은요, 뭐 돈도 우리보다 더 잘 벌 수도 있고, 그죠? 다 지네 맘대로 사니까 누리는 것도 뭐 가고 싶은데 다 가잖아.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교회만 있어야 돼. 저도 마찬가지예요.
네.
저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요, 교회 밖으로 나간 적이 없어요.
네.
늘 교회 그 공간에서 왔다 갔다 하고 교회하고 하니까 하나님 이유가 있죠. 왜 그렇게 하시겠어요? 이유가 있으니까 저는 아니까 순종하면서 그렇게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제가 틀린 게 뭐예요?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이 없잖아요. 저는 예수님이 함께하고. 할렐루야. 여러분들에도 동일한 은혜입니다.
네.
할렐루야.
네.
어, 세상 사람들은 부러워할 거 없어. 그래서 세상의 부, 부유함을 너희는 부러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아멘.
세상의 형통함을 너희는 부러워하지 말라 그랬어.
네.
네. 저도 늘 부러울 때가 있었죠. 예수님 나처럼 안 믿는데 세상 사람들은 막 집 사고 땅 사고 어, 막, 막 부자가 너무 되는 거야. 나는 하나님께 맨날 드리고 있는데. 네. 누가 부자야?
내가.
보기에는, 그죠? 보기에는 세상 사람이 부자지만 땅 있고 집 있지만 천국의 하늘나라에는 누가 부자야? 제가 부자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제가 부자예요.
네.
그래, 그 사람들은 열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없어요? 질병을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하나님이 나에게 어? 나에게 감동을 주셔서 내가 그 감동으로 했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셨고 할렐루야.
아멘. 네.
네, 저는 하나님